안녕하세요. 메가비뇨의학과 김대희입니다. 오늘은 요로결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뇨의학과에 내원하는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인데요. 그만큼 자주 발생하고 또 재발을 잘하는 질환입니다. 요로결석의 증상은 갑자기 발생한 한쪽에 국한된 통증이 특징입니다. 구역과 구토를 동반하기도 하며 출산보다 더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 때문에 비뇨의학과에서는 이러한 환자분들에 대해 응급으로 진단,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요로결석은 보통 콩팥에서 생성되어 소변이 내려오는 호스 같은 요관을 막히게 하면서 통증을 유발시킵니다. 이러한 결석이 생성되는 원인은 수분 섭취의 부족, 염분 섭취의 과다, 유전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요로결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검사가 필요합니다. 먼저 소변 검사와 초음파 검사, 조영제를 맞고 엑스레이를 사진을 몇 장 찍는 경정맥 신우조영술 혹은 씨티를 통해서도 결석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요로결석의 치료로는 대기요법과 쇄석술 및 수술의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대기요법은 크기가 사 밀리미터 이하이며 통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 물을 많이 드시면서 배출되기를 기다리는 방법으로 제일 간단하지만 배출 기간 동안 극심한 통증을 겪을 수 있습니다. 돌의 크기가 크거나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적극적인 치료를 요하게 되는데요. 체외 충격파 쇄석술은 마취가 필요하지 않고 시술이 간단하며 삼, 사십 분의 시술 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면 한 번에 백 퍼센트 돌이 깨지지 않을 수 있다는 단점 또한 있습니다. 수술적인 방법으로는 마취 후 내시경을 요도로 넣어 직접 돌을 파쇄하는 요관경하 배석술도 있습니다. 비뇨의학과 질환은 비뇨의학과 전문병원에서 전문의와 상담을 받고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메가비뇨의학과에서는 각 분야별 일 대일 맞춤식 솔루션과 대학병원급 의료설비를 통해 신속하고 안전한 메디컬 서비스를 제공하여 드립니다. 만족스러운 치료 효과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